아, 예림이.
재성 씨.
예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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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림이.
아, 서두르지 마.
아니 나 진짜 예림이 미치겠어.
서두르지 마, 재성 씨.
예림이.
재성 씨.
아니 근데 예림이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왜? 왜 재성 씨?
입에서 담배 냄새나. 정말 아주 하지 마 봐봐. 근데 예림이 집으로 직접 오는 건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오늘 저기 남편 출장 가가지고 내일 온다고 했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먼저 씻어, 재성 씨.
아 그래? 예림이 그거 알아?
어, 어, 어.
유엔에서 정한 물 부족 국가가 우리나라래.
아, 그래? 아이, 그러면 같이 씻어야겠네.
정답이야! 예림이 정답이야. 그래 정답이야. 어. 예림이.
재성 씨, 재성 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채가 뭔지 알아요?
예림이. 어, 어. 그게 뭐야?
버섯!
지금이야!
버섯!
지금이야! 이거 잠깐 지금 벗을 게 없는데.
버섯! 다 버섯!
아, 자, 지금 벗을 게 없.
여보!
자, 어.
여보! 여보!
어, 내일 온다 그랬는데?
예림이 이, 이게 무슨 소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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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빨리 숨어!
여보!
예림이 나 어디 숨어?
어, 빨리 숨으라고 이 새끼야!
여보!
빨리 숨으라고!
아, 예림, 예림이 고급스러워.
숨으라고 이 새끼야!
알겠어.
아우, 아우. 야, 여보, 가, 가, 갑자기 오늘 왔어. 왜, 왜?
어, 어디에 숨겼어?
아, 뭐, 뭐, 뭐를?
어디에 숨겼냐고 이 옆편네야!
여보, 아, 아, 안 숨겼어.
너 여기다 숨겼지?
아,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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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기다 숨겼지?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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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하하! 너 이 옷 왜 샀어? 너 이 옷 왜 샀어?
아,
왜 샀어 옷을?
아니 나갈 때 입을 옷이 없으니까 샀지.
입을 옷이 없다고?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일산에서 왔습니다.
야, 이 옆에 내야. 일산에서도 이 복장으로 오는데 옷이 없어서 못 나가 이 옆에 내야?
아우 진짜 옷 한 벌 산 거 가지고 그거 되게 뭐라 그러네 정말.
내가 옷 산 거 가지고 뭐라 그래? 옷을 사면 항상 안 입으니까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 옆에 내야? 아저씨, 아저씨, 이 옷 입은 거 한 번이라도 보셨어요?
예. 아, 저, 글쎄요, 저는 주로 옷을 안 입는 것만 봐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냥 이, 이 사람이나 빨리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해도.
웃긴 소리 하지 마. 남자 핑계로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하지 말라고. 이 상황에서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 어?
어, 솔직히 난 모르겠어. 어?
내가 당신 때문에 갑갑해 죽겠다고 이 옆에 내야?
솔직히 제가 제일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너 안 되겠어. 쇼핑 못하게 손이랑 발을 다 묶어버려야겠어.
아, 아 여보 왜 이래?
가만히 있어.
아우, 아,
가만히 있어.
아, 어제 저도 예림이 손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가...
아우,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그냥. 아우 지겨워 아주 징글징글해 아주.
아, 지금 또 뭐 하는 거야?
이, 여운아, 여, 여, 여운아, 그, 그게, 그게 아니야.
내가 아직 어린애인 줄 알아?
아, 여운아,
이 아저씨 뭔데?
여운아, 그게 아니라 저
이 아저씨 뭔데 내 팬티 입고 있어? 아, 내 팬티 줘요!
여운아,
아니 학생, 학생, 학생 일산까지 가야 돼.
아, 빨리 줘요! 아, 내 팬티 줘요!
안 돼.
아, 팬티 줘요!
나 이러고 일산까지 가야 돼.
아, 내 거란 말이에요!
학생 이래 왜 이래 학생?
아, 빨리 줘요!
아, 미친, 미친 거야 이 학생. 예림이, 예림이 자기 아들 미친 사람이야 뭐야 왜 이래?
빨리, 빨리!
예림이,
아, 저도 이거 한 번도 안 입었단 말이에요!
아니 너 지금 어딜 잡고 있는 거야?
야, 이, 야 이놈의 새끼야.
아,
아,
입지도 않을 팬티를 왜 사? 아니, 입지도 않을 팬티를 왜 사냐고 이 새끼야!
아, 내 팬티인데.
너 환불하게 당장 다 벗겨.
아,
어, 여보,
환불하게 다 벗겨.
안 돼, 안 돼, 안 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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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서 여기서 하면 이 아니야.
환불하게 벗기라고.
내가 잘못했어.
환불해.
내가 다 환불할게. 나 이것도 환불하고 내가 다 환불할게.
미안해요.
내가 어? 내가 잘못했어. 어? 어, 어, 환불할게.
확실하지?
됐지? 어?
내가 하도 싸웠더니 목이 말라 죽겠다.
없어. 아, 진짜. 아우, 재성 씨 괜찮아?
서프라이즈 예림이.
예림이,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잘못했어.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잘못했어, 여보.
내가 유통기한 지난 우유 냉장고에 넣어놓지 말랬지? 내가 유통기한 지난 우유 냉장고에 넣어놓지 말랬잖아!
아, 아,
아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아, 내 팬티 줘요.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 팬티 줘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안 돼!
내 팬티 줘요.
진짜 안 돼!
내 팬티 줘요.
재성 씨, 재성 씨, 나 잡아봐라.
예림이, 아 예림이, 아, 아 예림이. 아니 근데
재성 씨,
네가 더럽다 그랬니?
재성 씨.
그만해 이 도라이야. <laughs> 예림이, 나 너무 신나. 예림이, 예림이, 내가 문제 하나 낼까?
아, 뭔데요?
마누라가 왜 마누라인 줄 알아?
어, 글쎄요. 어?
마! 누라! 마누라야 예림이! 예림이 등을 타고 올라갑니다. 예림이, 예림이! 허! 예림이 널 좋아해.
아, 재성 씨, <laughs> 나도 문제 하나 낼까요?
그래 덤벼.
<laughs> 예림이가 제일 좋아하는 콩이 있는데 무슨 콩인지 알아요?
우리 예림이가 좋아하는 콩이라 그게 뭘까?
홍콩.
출발이야!
<laughs>
예림이 출발이야! 예림이, 난 오늘 기장이 될 거야.
비행기 출발합니다. 비행기 출발합니다. 이 비행기는 예림이의 집을 거쳐서 홍콩으로 직항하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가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옷을 모두 벗어주십시오. 예림이! 예림이!
네, 네, 기장님.
여보!
어, 어, 빨리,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빨리, 빨리, 빨리.
여보! 여보!
예림이 왜 숨어?
아, 빨리 대가리, 대가리 집어넣으라고.
여보!
어.
예림이 새로운 상황이야?
남편 왔어 이 새끼야. 아우, 씨.
여보!
예림이 창조적이야?
아우 숨어. 뭘 장전이야 장전은.
여보!
아, 아 이거 어떻게? 어, 어.
어디에 숨겼어?
뭐, 뭐 뭐를? 어?
어디에 숨겼냐고?
뭘 숨겨?
내가 직접 찾기 전에 빨리 말해.
뭘 숨겨? 숨기기는 아니야, 아니야, 뭘, 뭘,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에 숨겼구나. 어, 어,
어, 어, 여보, 아, 여보 잘못했어.
이거 봐.
아, 여보, 왜야?
이거 봐. 내가 이 접시 사지 말라 그랬지. 내가 이 접시 사지 말라고 그랬지.
그게 아니라 저기,
잠깐. 내가 접시를 핑계고 중요한 걸 놓쳤네.
어머나, 여보 잘못했어.
중요한 걸 놓쳤어.
여보, 저 잘못했어.
이거 봐.
오해야.
이거 봐. 내가 이 주전자도 사지 말라 그랬지.
으, 으.
아, 아유, 아유, 여보, 아유, 여보.
처, 처음 뵙겠습니다.
너 이 접시 왜 샀어?
아이,
쓰지도 않을 거면서 몇십만 원짜리 접시는 왜 샀냐고?
아이, 당신 없을 때 심심찮게 요리했어.
아저씨, 혹시 이 여자가 이 접시로 요리하는 거 보셨어요?
아, 저 예림이는 주로 절 요리합니다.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그릇이라도 내놔야 저기 손님들 왔을 때 우리 무시를 안 하지.
이게 다 허세야. 허세! 남들 보여주려고 살아!
아, 아닙니다. 예림이는 주로 저한테만 보여줍니다.
여보, 근데 이 사람 안 궁금해?
어, 말 돌리지 마! 말 돌리지 마라고! 됐고 당장 환불해.
어?
당장 환불하라고!
내가 진짜 왜 이러는지 몰라, 당신?
뭘?
어? 당신이 맨날 나 외롭게 하니까 내가 그릇이라도 모으는 재미로 사는 거 아니야, 어?
너 지금 그럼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아, 그게
너 그러면 이 사람한테 물어보자 한번. 아저씨가 보시기에는 이 사람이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제일 잘못한 것 같습니다.
어. 여보, 어찌됐든 간에 나 이거 그릇 환불 못해. 나 절대 환불 못해. 이게 어떻게 산 건데?
내가 뭐라니 예편이한테 이제 지친다. 지쳐!
예림이, 난 절대 지치지 않지. 꼬꼬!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여보 미안해, 잘못했어. 자,
내
아,
여운아,
아 지금 또 뭐 하는 거야?
어, 여운아, 여운아, 그거 아니야. 그 여운아, 이거 다 오해야.
아, 내가 이러니까 집에 오기 싫은 거야.
이거 오해야. 어? 아니야.
이 아저씨 뭔데? 이 아저씨 뭔데 내 트로피를 건드려? 내 거 줘요!
여보, 여,
내 물건 달라고요!
아니야, 저, 네 물건을 치우면 내 물건이 곤란해질 수도 있어.
아, 아 빨리!
아니,
아유, 착한 어린이상이란 말이에요!
넌 지금 착한 어린이가 아니야. 예림아, 예림이, 이건
여, 여보 좀 말려봐요.
아, 빨리 줘요!
안 돼.
일로 와 이놈의 새끼야. 일로 와.
이거 이건 안 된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이놈의 새끼야.
아,
일로 와.
아, 진짜.
너 엄마가 이 접시 쓴 거 봤어 못 봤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환불하면 될 거 아니야. 여기 내가 산 거 그릇들 다 환불하면 될 거 아니야.
어, 하도 고함 질렀더니 출출해 죽겠다. 라면이나 하나 먹어야지.
어, 진짜. 어, 진짜 씨.
서프라이즈 예림이!
아유,
이거 봐. 이거 봐.
여보 잘못했어. 여보 잘못했어.
내가 세제 살 때 리필용으로 사라 그랬지.
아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여보나.
내 텀블러 줘요!
아야야야야 이거 이거 더블, 아 더블 아니야, 더블 아니야, 더블 아니야, 더블 아니야.
아, 내 텀블러 줘요! 아, 내 거 줘요!